안녕하세요, 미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카트리스 공략으로 찾아왔습니다. RLcraft에서 자신을 도와주는 펫이 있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요. 기존의 늑대도 있고 소환 몬스터도 있지만 초반에 얻기 쉬우면서도 든든한 몬스터가 있습니다. 바로 변종닭 코카트리스인데요. 근거리 원거리 공격, 시뎀이라는 도트댐, 체력도 40으로 극초반 누구보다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초반에 잘 데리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편한 코카트리스 공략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요. 이번 공략 영상은 피격당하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방어구를 입은 상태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카트리스는요, Ice and Fire 모드에서 볼 수 있는 몬스터인데요. 동물 우화집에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우화집 두 번째 페이지에 보면요, 여기 코카트리스가 있는데요. 코카트리스는요, 반은 도마뱀의 모습을 하고 있는 변종 몬스터이고 사바나에서 떨이 나타나며 매우 공격적인 몬스터이다. 특히 눈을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공격을 줄 수 있다. 이 코카트리스를 잡기 위해서는 블라인드 형태의 아이템이 필요한데 이 눈가리개가 도움이 될 수 있다. 코카트리스를 잡게 되면은 이 위더의 뼈를 얻을 수가 있고 이 썩은 알을 던지게 되면은 코카트리스를 길들일 수 있게 된다. 야생에서 코카트리스를 길들일 수 있는데 오랜 동안 눈을 바라보면은 길들일 수가 있다 라는 식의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물 우화집의 내용도 살펴봤으니까요. 이제 자세히 코카트리스 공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카트리스는요, 초반에 이런 닭 농장만 있으면 쉽게 구할 수 있는 펫인데요. 초반 설명해드린 것처럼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는 몬스터입니다. 얻는 조건은 야생의 코카트리스를 길들이거나 닭이 나는 썩은 알을 던지면 일정 확률로 길들여진 아기 코카트리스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초반에는 야생의 코카트리스를 길들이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니지만 닭 농장을 통해 썩은 알로 아기 코카트리스를 구하는 것은 초반 빌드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방법이니 초반 플레이를 하시면 꼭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코카트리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카트리스는 더 큰 닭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뱀의 꼬리를 가지고 있는 몬스터입니다. 체력은 40이고 근거리 원거리에서 모두 공격이 가능하면서 공격을 하면 대상에게 시듬, 멀미, 이동속도 감소를 주기 때문에요. 초반에는 상대하기 까다로운 몬스터입니다. 그리고 코카트리스는요, 고르곤처럼 눈가리개를 쓰면 원거리 공격을 멈추고 근거리 공격을 하니까요. 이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맞아보도록 할게요. 서바이벌로 돌리고요.
코카트리스가 이 검은색 발사체를 이용해서 저를 공격하는 모습 보이시죠? 멀미와 속도 감소, 그리고 시듭이라는 디버프를 주게 되는데요. 제가 아까 부화시켰던 아기 코카트리스가 이 코카트리스를 지금 공격을 하고 있네요. 굉장히 든든하죠? 친구를 죽이고요. 다시 한번 코카트리스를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카트리스가요, 근거리 공격도 하고 원거리에서도 저를 공격을 하는데요. 이때 눈가리개를 쓰게 되면은요, 원거리 공격을 멈추고 저에게 다가와서 근거리 공격을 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이제 실제로 한번 이 코카트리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카트리스를 잡게 되면은요, 익힌 닭고기, 깃털, 그리고 위더의 뼈를 주는데요. 그냥 잡게 되면은 익히지 않은 닭고기가 나오겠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코카트리스를 잡게 되면 위더의 뼈가 나온다는 것인데요. 일정 확률로 위더의 뼈도 주기 때문에 사냥감, 전리품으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초반 드래곤 시체에서 뼈를 파밍하고 코카트리스로 위더의 뼈를 수급할 수 있다면요, 드래곤을 상대하지 않고도 드래곤 장비를 만들 수 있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썩은 알로 코카트리스를 한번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썩은 알을 던지다 보면은요, 아기 코카트리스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아기로 나온 이 코카트리스는요, 던진 유저를 주인으로 인식을 하는데요. 그래서 유저를 지키거나 주변 닭을 때리면 주인을 제외한 모든 유저와 몬스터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든든하죠. 참고로 여기서 발사기로 부화된 코카트리스는요, 주인이 없이 적대적이니까요. 그 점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카트리스는요, 맨손으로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요, 이렇게 행동 양식도 정할 수가 있는데요. 당신을 따라옵니다 라고 행동 양식을 정하게 되면은요, 저를 따라오면서 저를 지키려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실제로 이 코카트리스들을 이용해서 적들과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마녀를 한번 소환해 볼게요. 마녀를 소환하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이렇게요. 이렇게 코카트리스를 많이 길들일 수 있으면요, 이렇게 저를 지켜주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니까요. 코카트리스를 꼭 길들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다친 코카트리스는요, 씨앗을 먹이거나 썩은 고기를 바닥에 떨어뜨리면 먹으면서 체력을 회복하니까요. 그 점도 알아두시면 관리하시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씨앗과 썩은 살점으로 한번 체력을 회복시켜 볼게요. 씨앗 같은 경우는 실제로 먹이면은 체력을 회복을 하고요. 썩은 살점은요, 땅에 버리면은 먹으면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굉장히 체력이 회복이 빨리 회복되는 걸 볼 수 있죠. 이것처럼 아기 코카트리스를 길들여서 코카트리스를 많이 데리고 다니면요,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코카트리스 꼭 길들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야생의 코카트리스를 길들이는 영상은요, 뒤에 붙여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것으로 코카트리스 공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바!